그럼 줄 서지 말고 먼저 보내드릴게. 어, 먼저 가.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체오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요, 오늘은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럭셔리어스 바인우드 타워라는 모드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어, 이거는 맵 패치입니다. 일종의 맵을 추가시키는 건데, 하여튼 한번 바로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모드를 설치를 하시고요. 일단은 에프 칠을 통해서 이렇게 메뉴를 켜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로드 맵을 갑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pie chooser, 그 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이 타워 쓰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 타워가 있는 장소로 이동이 되고, 이렇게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로딩 모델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모드 제작자가, 이 맵 제작자가 해놓은, 설치를 해둔 prop들이 다 스폰이 되는 겁니다. 어, prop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한 이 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가만히 발 닦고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다 소환이 되면은 이렇게 입구에 자동적으로 텔레포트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에 프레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레임이 이십육 프레임이 나옵니다. 원래는 칠십 정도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실사 패치를 해놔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프레임이 정말 많이 깎이네요. 아마 prop이 겁나 많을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는 렉은 좀 어떻게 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렉 걸려도 어쩔 수 없어요. 우선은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입구가 만들어져 있고, 여기 경비 보초가 서 있는데요. 유리는 뚫리는 거네요. 아, 그러네요. 여기 경비 보초에 있는 유리는 뚫리는 거다. 어, 그리고 차량이 되게 많네요. 공영주차장인가요? 아, 맞다 맞다. 이거 집이지. 다 개인 소유네요, 이건. 어, 이 모드 제작자가 그 모드 제목 옆에다가 토니 스타크 타워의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든 모드다라고 해놓는데, 어디가 똑같아 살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나무와 이상한 구조물 같은 게 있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그 다음에 이제 공중에 벤치가 떠 있는 거를 볼 수 있고, 뭐 지하실이 있네. 지하실도 한번 돌아볼까요? 지하실이 갑자기 장난감 비행기가? 뭐야? 아, 텔레포트 그 아이콘이었구나. 거기를 들어가시면 이제 일 층이나 이 층 정도로 차 보관하는 그런 곳으로 옮겨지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스포츠카 종류가 많네요. 슈퍼카도 있고. 한 번 더 올라와 볼까요? 그러면은 예, 이제 집으로 들어온 것 같네. 한 번 더 올라오면 그러네. 아까는 지하 주차장 일 층, 이 층 그런 식이었고, 그 밖에도 여기 정원 쪽에 좀 클래식한 차들도 많고. 뭐 하는 거죠 이거? 정원사 같은데 깎으라는 풀은 안 깎고 그냥 풀을 내뿜네요. <laughs> 깎으라는 풀을 안 깎고 풀을 그냥 재생시키는데 그렇게 생겼고요. 건물은 뭐 이 정도가 다인 것 같습니다. 개인 집 아닌가요? 갑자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초대됐지? 아, 무슨 파티하나? 파티를 할 수도 있겠다. 여기 줄 서 있네. 그럼 줄 서지 말고 먼저 보내드릴게. 어, 먼저 가.
네, 먼저 보내드렸고요. 아, 물론 하늘나라로. 저기 뭐 개인용 헬기도 있는 것 같네요. 얘 또 뭐야? 얘 또 풀을 재생시키고 있어. <laughs> 아, 잔디밭 만드는 그런 분인가 보다. 그러면 이제 건물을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들어가지? 건물 들어가는 방법은 이거 화살표 있죠? 이 화살표를 타시면 이렇게 건물 들어갈 수 있고, 다시 노란색 원을 타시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일 층인가? 그렇네요. 일 층을 이동하고, 오, 이건 여긴 잘 꾸몄다. 이건 인정한다. 뭐 거의 그냥 지티에이 파이브에 있는 아파트를 그냥 따온 것 같, 뭐 그럴 수도 있죠. 하여튼 어, 뭔가가 타고 있고, 뭐지 이게? 정체불명의 음식이 있고요. 이 유리는 이런 거 다 깨지는 것 같고, 그리고 요 과일 있죠? 이 과일이 저번에 백악관 모드를 하면서 발견한 건데, 과일을 쏘시면 피가 나옵니다. 정말 신기하죠? 저 그냥 지티에이 파이브 프롭 자체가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한번 쭉 돌아볼게요. 뭐 여기도 있네. 되게 넓다. 욕실까지 딱 바인우드가 보이는, 땅값이 겁나 비쌀 것 같은데. 여기는 뭐지? 침실. 인대 주방이 다 보이는 침실. 벽을 가릴 게 없어서 그냥 부시 갖다 가려버리는 인성. 티비가 가깝다, 침대랑. 이 정도가 일 층에서 다 끝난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이 층을 가볼까요? 영 층, 이 층. 이 층이 아니라 옥상이네요. 바로 낙하산까지 구비돼 있고, 아, 저 전투기도 있다. 활주로까지 만들어놨네. 그러면 저거는 마지막에 전투기를 한번 타고 엔딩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옥상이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헬기도 있고 인성, 인공위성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일 층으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영 층으로도 갈 수가 있네요. 얘는 왜 여기 있을까요? 집이 워낙 넓어가지고 한 명쯤은 사라져도 눈치를 못 갑니다. 그러면 이제 저 낙하산 타고 전투기를 타러 내려가 볼까요? 아, 그 전에 일단 건물 외벽부터 대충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뭐 커다란 판자가 이렇게 막고 있네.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 그냥 비어있네. 아, 그리고 바닥은 어떻게 생겼지? 아, 이렇게 만들어놨구나. 그럼 영 층, 일 층은 어디 있는 거죠? 일단 일 층, 이 층? 여기 어디 있는 거지? 아, 딱 꼭대기에 붙어있구나. 난 또 건물 중간중간에 뭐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웨하스 같은 걸로 건물을 높게 그냥 막아버리고 그냥 꼭대기에 와가지고 살짝 손을 본 그런 형식이네요. 여기가 일 층인데 대략 높이를 잡아서 한 일 층 높이가 오백 미터 상공에 있는 마술. 왜, 왜 그러셨어요? 어, 지금 풍경은 밤이 된 풍경이고요. 지금 엠브이지에이라는 모드를 써가지고 밤이 좀 더 어둡긴 한데, 그래도 뭐 가로등을 겁나 많이 박아놨네요. 그러니까 뭐 하나도 뭐 어둡다는 느낌은 안 들고 되게 밝네요. 역시 도시는 야경을 봐야죠. 그러니까는 오백 미터 상공에 있는 일 층에 올라가서 야공, 야경을 한번 볼게요. 딱 로스산토스가 한눈에는 아니지만 잘 보이네. 그래도 이쪽에 바인우드.
아, 시내 스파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 여기는 막혀 있어가지고 밖에 안 보이는 게 살짝 아쉽고, 뭐 그걸 이 정도만 보고 아까 하려고 했던 저 비행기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전투기를 타고 마무리 엔딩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낙 때문에 최소한 덜 받게 최, 최대한 낮은 층으로 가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다. 바닥이 짱짱한가? 타볼게요. 이 히드라는 수직 이착륙 아닌가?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어, 히드라는 수직 이착륙이라서 따로 이렇게 활주로가 <laughs> 필요가 없는데, 어, 그러면은 일단은 저기 다른 비행기도 많거든요. 저거를 타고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일단은 다른 비행기는 활주로가 필요하니까 이런 거 같은 거 타볼게요. 웨스턴 베스라. 그렇죠. 이렇게 충분한 속도에 도달했을 때 앞바퀴를 딱 들어가지고, 그렇지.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그러면은 베스라가 조정이 어렵네요. 하여튼 아무거나 타가지고 그러면 착륙까지도 한번 해볼게요. 착륙도 해봐야지 또 이게 맛이 있으니까. 이거 뭐야? 처음 본 거다. 버킹엄 알파? 새로 추가된 건가? 아, 빠르다. 안 고쳐져. 아, 픽스를 안 했구나 내가. 이걸 타고 착륙까지 한번 해볼게요. 살짝 뒤로 뺐다가 갑시다. 오오고 출발 출발. 그러면 언덕을 내려갑시다 그냥. 됐다. 어디쯤이었지 근데? 아, 저 있다. 바인우드 근처였으니까 이쯤 근처겠죠? 여기 있다. 여기다가 한번 그러면 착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활주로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쯤이면 착륙 되겠죠? 아이고, 이쪽이네. 그럼 뭐 어때요? 착륙만 하면 되지. 됐다. 착륙. 와. 아, 그리고 아까 또 안 해본 게 <laughs> 또 있네요. 아, 안 해본 게 차로 안 들어봤죠? 차로. 한번 저기서 차를 스폰해가지고 여기다가 딱 차로 간지나게 들어와서 주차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차로 할게요. 이유는 내 앞에 있어서 딱 차를 타고 간지나게 일 인칭으로 싹 들어와가지고, 이건 뭐지? 뚫어버리죠? 사사삭.
삭삭. 오케이, 뚫었고요. 어, 차는 어떻게 넣죠? 아까 여기 아이콘 있었죠? 장난감 비행기. 이거를 가면은 이렇게 바로 오네요, 이쪽으로. 그럼 차를 타고도 올라갈 수 있나? 어, 차를 타고도 올라가시네. 그럼 차를 타고 일 층으로 가볼까요? 아, 너무 큰데? 된다, 된다. 이렇게 집안에 차를 끌고 오는 갓게임. 네, 오늘은 이렇게 럭셔리 바인우드 타워라는 맵 패치를 한번 해보았고요. 어, 영상 길이가 상당히 길기도 하고 또 이제 모드 적용도 좀 많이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이 맵 패치는 따로 이 리뷰 영상 한 개, 그 다음에 적용 영상 한 개 해가지고 이 분할로 나눠가지고 제가 따로 영상을 두 개를 올리도록 할게요. 뭐 한 영상에 다 넣어도 되지만 그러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고 또 이제 적용법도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어가지고 자세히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영상을 두 개로 나뉜다는 거를 좀 유의를 해주시고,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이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진짜 잊지 마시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